안녕하세요. 서울.
Pyongyang Couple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오늘의 컨텐츠는 어, 주말이니까 요리 컨텐츠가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어, 이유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도아가 이제는 분유에서 이유식으로 넘어가야 되는 타이밍이기도 하고, 그지? 나 머리 왜 이래?
응.
어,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머리 못 잘랐습니다. 어, 그래서 이유식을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그 전에 우리 가족이 먼저 모여서 음, 밥을 먹어야 되니까 닭도리탕을 먼저 좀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도리탕은 제가 처음 하는 건데, 어, 저, 네 가족이잖아요. 아버지, 어머니, 채린이, 나 이렇게 네 명이 모일 때면 항상 제가 요리를 좀 하고 싶어서 이런저런 메뉴를 찾아보다가 넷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음, 닭도리탕이겠다 싶어서 닭도리탕을 먼저 만들어 보고 그 뒤에 이유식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이제 여기서 한번 일 차로 이제 불순물을 좀 제거를 하고 끓는 물에다가 한번 살짝 데쳐가지고 또 그때 이제 불순물 그리고 냄새, 특히나 닭고기는 잡내가 진짜 심한 그런 요리라서 아, 물을 지금 좀 태워놨고요. 여기다가 닭을 넣어서 조금은 네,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휴, 어휴. 이제 다 주먹 다 안 넣고 이제 손가락만 잘 빠네. <laughs> 아이고 이뻐.
간장을 일단 먼저 넣어가지고 닭고기 간이 배게끔 먼저 넣고 간 좀 볼까? 아우 좋다.
맛있어?
아 좋다 좋다.
야채 반, 닭 반. 거의 삼 킬로그램 되겠다, 그지?
닭고기만 이 킬로그램고 야채가 한 일 킬로그램?
그래서 엄마가
살려고 했었어요? 하나 사야겠다. 근데 이게 다 삼 인용 기준이라서 금혁이가 없을 때 산 냄비들이잖아요.
그렇지.
금혁이가 왔으니까 사 인용으로 바꿉시다 우리.
남편이 요리를 하는 동안 저는 도아를 재우러 왔습니다. 곧 잘 것 같아요. 말을 열심히 보고 있는 도아.
거의 마무리가 된 것 같고, 일로 와봐. 색깔 봐. 괜찮지?
오.
음, 요거는 국물이 좀, 국물이 조금 자작한 버전이고 옆은 국물이 엄청 많은 버전.
와, 대박. 맛있겠다. 어.
아버지는 국물이 많은 걸 좋아하셔가지고 두 개로 나눠가지고 나는 좀 국물이 좀 자작한 걸 좋아하거든.
아. 어. 맞춤형이야?
아,
나도 자작파인데.
그러니까 나랑 결혼한 거지.
자작파.
이거는 국물 많은 버전. 봐봐.
아, 이게 많은 거야?
아, 이거는 국물 좀 많은 버전.
엄청 많네, 이거는.
아, 다 됐다. 밥 먹자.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가져갈까요?
마침 도하도 지금 낮잠 시간이라서 온 가족이 좀 여유롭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서 앉아. 엄마가 이제 밥만 먹어주면.
왜?
어떤가요, 맛이?
맛있어.
닭도리탕 처음 아니에요?
딱 예상하는 그 맛 나왔어.
아, 그래?
음.
한식의 맛?
음.
두두두. 사이좋게 닭다리를 하나씩.
아, 닭다리 하? 어, 그러네.
남편도 닭다리 판가요?
아니, 난 닭가슴살파.
그런데 왜 닭다리를 먼저 집었죠?
생애 처음 먹어봤어요. 어때?
음, 아주 삼삼하니 맛있어.
삼삼하니 맛있어?
약간 닭백숙 양념 느낌?
안 짜?
맛있는데 나는?
좀 짜야 맛있는데 원래.
음, 음, 야채 훨씬.
짜야지 맛있다고?
아, 근데 맛있는데 완전 산뜻해.
그래?
여보 닭다리 먹어요.
음.
뭐
먹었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주 구시대적인 맛이야. 아주
<laughs> 그게 무슨 뜻이지?
그게 무슨 뜻이에요?
옛날
<laughs> 옛날에 이렇게 먹었어?
닭도리 맛.
음, 옛날 옛날 닭도리탕 맛.
응, 옛날 닭.
음. 도아가 잘 동안 저희는 미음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만듭니다.
<laughs> 그 인형.
뭐야 이거? 도아가 좋아하는 건가?
도아가 좋아해, 쨍해서.
닭도리탕 먹고 한숨 좀 잤더니 다 컨디션이 좀 다시 돌아왔어. 너무 졸린 거야.
그지, 그지.
그래서 머리가 막 푸석푸석해지고 자가지고. 일단 미음을 빨리 만들어 봅시다. 도아 밥 먹을 시간 됐지 이제.
어, 일어나면 슬슬 될 것 같아서 얼른 만들어 봅시다.
얼추. 어. 사실 뭐 이유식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은 없지만 우리 유튜브에는 모든 게 다 있다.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만들어 보자. 뭐 미음이잖아 근데 어차피.
맞아, 쉬워요.
어. 근데 간 아무것도 안 넣어야 되는 거겠지?
어, 음.
그치? 오케이, 가봅시다.
이제 조금 갈 거예요.
갈아야지.
지금 일반 쌀 크기인데 애기들은 아직 못 먹으니까 갈아서 끓이고 또 채로도 걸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음. 음. 놀래라. 한 육쯤에 사면 되겠지?
네, 좋아요.
음. 십구만? 슬슬 걸쭉걸쭉해지고 있어. 어머니도 체린이 이렇게 해줬어요?
응, 그렇게 좋지.
난 기억이 안 나.
당연히 어머니도 그렇게 해주셨지.
난 아마 밥 먹었던 것 같은데. 분유에서 밥을 쌀, 밥을 쌀밥으로.
아니야. 아니야.
아유, 저 강아지는 여기 오면 계속 간식 얻어먹어가지고.
계속 얻어먹고 있어, 기린이.
응, 앉아. 그렇지.
어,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엎드릴 거야, 그래서.
<laughs>
이제 뭔가 진짜 무슨 약간 미음 같아, 그치?
어, 어, 어.
너무 맛있겠다. 커피 좀 내려주세요.
어, 맞아.
내가 아까 얘기했는데 나 아까 서운하려 그러네.
미안. <laughs> 깜빡했네. 미안해.
이 집 커피가 짱 맛있거든.
오늘 아침에 커피 갈았어.
아, 커피 갈았어요? 원두를?
음.
이 집은 커피를 원두를 갈아서 마시는 집이야. 아니 그리고 이 집은 컵이 예뻐. 그래가지고 예쁜 컵에 커피를 마시면은 진짜 뭔가 있어 보인다니까.
응, 그건 그래.
그쵸?
기분이 좋아져.
음, 맞아. 기분이 좋아져.
행복하십니까?
이 가베라는 게 말이요. 저기 저, 저 구라파에서 넘어온 문화인데 이 서양 사람들은 이 가베를 아침 저녁으로 먹는다지. 하, 조선에 이런 문명이 들어온 게 얼마만이요.
아, 웃겨.
어때? 나 사극턴 어때? 괜찮지?
아니, 서양의 문물만을 고집하다니.
나라가 개화를 해야 살아남을 것 아니요. 어찌 그리 답답한 말씀을 하시는 것이요.
도라지 배차나 드세요.
<laughs> 도라지. 근데 가베가 왜 가베인 줄 알아?
일본식?
아니, 한자로.
그러면? 아,
중국어로 커피가 카페이거든.
어, 어, 어.
카페이 이건 중국 발음이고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은 가베야.
어. 아, 그래.
어, 가베 정확히는 카페이 카베 가베.
아,
아, 커피 가베야.
예, 한자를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은 가베.
카페,
그 중국어로 하면은 카페이 이거고.
카페.
어, 커피잖아. 우리 영어로는 커피. 이거를 중국식으로 그대로 발음하니까 카페이 이렇게 된 거지. 음, 그렇다.
부상을 당해서 못 뛰는
아!
엥, 왜, 왜, 왜?
어? <laughs> 뭐야, 찍고 있었어?
어.
<laughs> 어머니랑 나랑 꽁트하고 있었어.
엄살 부리고 있었지, 또.
어머니가 팔로 내 팔을 쳐버렸거든? 부러졌어.
<laughs> 수막해라.
아, 어, 어, 숨막혀.
부러졌어.
수막해라, 수막해라.
아, 아. 부러졌어. 부러졌어. 돌아보지도 않네 이제.
너무 무서워.
<laughs> 하도 많이.
끼리나 아빠 부러졌어. 빠지. 체에다 거르기만 하면 될 듯? 도아야, 나중에 너 이거 다 봐야 된다. 어, 아빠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어? 주말에 어? 이거 하고 있고 나중에 좀, 좀 잘하자. 아빠는 다, 다른 거 안 바라고 벤츠 마이바흐 한 대 정도만.
어허.
어, 마이바흐 얼마 안 해. 알지 도아?
이건 저희 저녁입니다.
뭐라고?
오뎅탕.
도아야, 아빠 마이바흐.
아이고.
걸러볼까요?
걸러봅시다. 과연 도아가 마음에 들어 할지?
그대로 해야 될 텐데. 아빠 엄마가 아빠 엄마 할머니 셋이서 한 시간 동안 만든 건데. 그치?
미음을 한 시간 동안 만드는 부모가 있다?
그니까.
너무 초보티가 납니다.
어, 오십만 해보자. 오십씩.
한 끼야 이게?
어, 맞아. 막 자고 일어났어.
어, 한번 먹어보자.
어휴, 어휴, 어휴. 어휴, 어휴, 그게 아니야. 처음 먹어본 맛이야. 먹어봐, 우리 도아. 쪽쪽. 쪽쪽해서 먹어봐. 먹나?
뱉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먹는 걸 연습하는 기간이라.
음, 음. <laughs> 어? 이렇게 숟가락을 해가지고 어, 입에다 넣어주듯이 지가 그래서 오물오물 빨아먹게. 어구, 어구, 우리 강아지 눈물이 그렁그렁. 어구, 어구, 눈물이 눈물이.
아니, 흘리게 놔둬 괜찮아.
어. 이렇게 입에다 넣어주면 지가 빨아. 음, 음,
확실히 경력직.
안 빠는데? 다 뱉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음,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괜찮아.
그러니까 먹는 걸 연습하는 거야.
음, 연습하는 거야.
음.
음,
아유, 귀여워라.
음,
이유식 애기용이어가지고.
음. 먹어봐, 우리 도아. 음. <laughs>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음. 우유, 우유, 우유 그랬어. 어, 우유 먹고 싶어요.
결국은 다시 분유로 회귀. 이유식 먹는 걸 힘들어해서 처음에는 분유를 조금 먹이다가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으면 다시 이유식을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망 가득한 눈빛을 쳐다보는 것 봐. <laughs> 이유식 먹어야지 도아야. 언제까지 분유만 먹을 거야. 아이고, 여기가 핑크색이 됐어. 핑크색이. 너무 많아? 너무 많이 준다. 응, 살짝 위에만. 어, 그렇지. 그 정도만.
우리 또아 이유식 내일에 또 도전해보자.
괜찮아요. 트럼하고 씻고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